현대차 정몽구 재단과 서울특별시가 지원하고 사단법인 두드림 글로벌 재단이 위탁 운영하는 중도입국 청소년 중점 지원기관인 서울온드림교육센터를 소개합니다. 중도입국 청소년은 각기 다른 이주 배경과 문화를 지니고 있는 청소년들입니다. 한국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중도입국 청소년들에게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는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중도입국 청소년은 미숙한 한국어 때문에 포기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는 이들의 시작을 돕기 위해 한국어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째, 중도입국 청소년과 가족은 복잡한 편입학 서류 준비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는 이들이 공교육에 진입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한편 서류가 없거나 학교에 갈 수 없는 아이들에게도 학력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중도입국 청소년은 한국에 온 이유만큼 다양한 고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는 개별 상담을 실시해 중도입국 청소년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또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넷째, 중도입국 청소년은 새로운 사회와 익숙하지 못한 문화 속에 방치돼 있습니다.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는 한국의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경험해봤을 다양한 활동을 제공해 생활 속 배경 지식을 갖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을 통해 아이들뿐만 아니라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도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를 이용한 학생은 94,815명입니다. 그리고 매년 이용 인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용 인원이 증가하는 만큼 센터의 역할과 필요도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중도입국 청소년을 위해 서울 온드림 교육센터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